여기도 진짜 예쁜데 자기? 여길로 가는 거 너무 좋다. 다람쥐. 아, 진짜 커 다람쥐. 우와. 아, 진짜? 내가 오늘 유튜브 올릴 거라서 바쁠 것 같아. <laughs> 야, 맛있겠다.
친구한테 물어봤거든?
먹자.
그래서
맛있겠다.
간장에 찍어 먹어봐.
맛있겠다.
맞는 건지 모르겠는데.
간장에 찍어 먹으면 아닐 것 같은데. 어때? 맛있어? 음.
괜찮아?
음.
담백한데?
음.
자, 레몬.
이거 먹어볼게.
어.
음. 음. 음, 맛있다.
맛있나?
응, 너무 맛있는데? 오랜만에 밥 먹으니까 맛있다. 나 밥 처음 먹잖아.
어, 그러네.
응. 밥을 먹어야 되는구나, 역시 한국인은. 자기 이거 나 해초 좀 올려줘. 응. 나 요즘 다 맛있는 것 같아.
오.
튀김을 해놓은 거구나. 새우튀김.
응. 고기보다 밥이 더 많냐?
내 말이 다 밥이야.
난감한데?
어?
난감한데?
그래도 뭐 맛있으면 됐지 뭐.
아, 그래도 밥이 좋다.
응. 와우. 아, 근데 트위즐러도 땡기는데. 아, 트위 아니다.
둘 다 사.
이거 그럴까?
둘 다 사서 천천히 먹어. 그래.
<laughs> 아이씨, 돼지 되는 거 아이가? 바오? 바오는 딤섬 같은 거 파는 거 같아.
어.
가자고?
안 가나 그럼.
<laughs> 니 안 부르니?
맥주 포기했잖아.
그래, 가자 그럼.
맥주 포기한 게 어디냐고 지금.
비쌀 것 같은데 뭔가 느낌이.
안 비싸다 그거. 똑같다 그거. 똑같다.
그래? 먹어봤어 자기?
아니, 가격 보고 왔어.
아, 그래?
오늘 메뉴 뭐 먹을지 계속 찾아봤지.
안 하고 계속 그런 거만 했구만.
일했다고.
아휴, 여기 팁 줘야 되는 거 아니야? 뭐 먹을까?
와, 나 간만에 이거 맑은 거 먹고 싶다. 어떻게 생각해?
맑은 거 해.
어?
맑은 거 해. 나는 누들.
개 매울 것 같아.
그러게. 맛있는데? 국물 진짜 맛있다. 이 집 제대로다.
잘 먹어봐요.
네. 과연 오 단계지? 우리 과연 어떨까? 어때?
좀 매워.
매워?
이게 오 단계 아닌지.
왜? 안 매워서? 미국 스타일인가 봐 진짜.
그래도 맛있지 않아?
응.
조금 매콤한데?
딱 좋아. 딱 좋은데? 근데 미국 애들은 진짜 안 맵게 먹나 보다. 맛있다.
어? 자, 이거 더 뿌려 먹어.
근데 날씨가 은근 따뜻해.
대단한 또 또띠씨. 와, 대단하다 진짜. 이야, 진짜. 한번 열어보세요, 또띠야. 이야, 진짜 잘한다, 자기.
가져가세요.